쿠키야. 아우, 우리 쿠키 예쁘네. 쿠키야. 어? 쿠키는 배가 고파? 벌써? 넌 아홉 시에 밥 먹어야 돼. 안 그러면 새벽같이 밥 달라고 하잖아. 쿠키야. 우리 쿠키 오늘 잘 놀았어? 그냥 배만 고파? <laughs> 그냥 배만 고프구나, 우리 쿠키는. 쿠키야. 백쿠키. 아? 오, 배고파. 밥 줘? 헉, 배고파? 아이고, 밥 줘야겠네. 쿠키야. 우리 쿠키는 배가 고프구나. 에이구, 쿠키야. 어우, 대답도 잘하네. 쿠키야. 간식이라도 줄까? 그래야 돼? 아, 어우, 예뻐서 대답 잘해서 뭐 줘야겠다. 쿠키야, 사랑해.